야, 이게 진기록인데 저도 이제 제 자랑이 아니고 뉴스 속보에 나온 적도 있어요.
아,
9경기 연속 홈런 쳤을 때 뉴스 속보에 기아 상대로.
기아 상대로.
지금 안 깨졌지?
이거 아무도 못 깼죠, 9경기 연속 홈런. 10경기 때 윤석민이 마지막 타석이었어.
아, 진짜요?
라이트 플라이.
아, 그때 기억 생생해.
그러면 내가 저 이대호랑 정면 승부를 해야겠다.
예.
아니면 좀 피해야겠다.
아, 그때 맞아 맞아, 기억이 나요.
뭐 이런 거 있잖아.
그때 딱 상황이 마무리 올라가는데 저는 이제 세이브를 해야 돼서 팀 승리에 기여를 해야 되고 대호 형 또 진 기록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팬들은 이제 벌써부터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정면 승부를 갈 거냐 말 거냐.
그렇죠. 마지막에.
그래서 정면 승부를 제가 선택을 하고 142km짜리 슬라이더로 딱 우익수 플라이 잡은 기억이 나요.
야, 142 미쳤다. 7구 오른쪽으로 우익수 들어가느냐? 그러나 우익수 처리. 그 사이에 2루 그러나 주지 못합니다.
근데 보직이 이제 다 다른데 난 마무리 투수는 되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맨날 긴장 타고 있어야 되니까.
부담감이 장난 아닐 것 같아.
안 그런가?
진짜 심리적 부담감이.
근데 마무리 투수가 선발, 중간, 마무리 중에 몸 관리가 제일 쉬운 게 마무리 투수예요.
어. 어?
네, 왜냐면 선발은 5일 동안 또 준비 기간이 있고 던져서 못하면 그 시간이 너무 좀 괴롭긴 해요.
진짜로?
그리고 중간은 항상 경기가 시작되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무리는 왕이에요.
아, 맞아.
그러니까 초반에 쉬어요.
맞아.
5회까지는 대부분 그냥 빤스만 입고 쉬는 거야.
그냥 푹 쉬어.
이렇게 TV로 보면서.
아, 경기만 주시하고.
그러다가 상황이 아 오늘은 뭐 10대 0 지고 있다. 그럼 오프야.
아, 그러면 안 나가네.
그냥 마음 편하게 쉬면 돼.
맞네, 맞네.
근데 한 3점 차의 상황이 된다. 그럼 5회에 슬쩍 이제 옷 입고 마사지 받아요.
야, 황제네, 황제.
그러면 그럼 정말 이 뽀송뽀송한 상태로 7회에 딱 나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대충 스트레칭 좀 하다가 8회 초쯤에 공 살짝 풀고 나가서 1이닝 딱 끝. 그게 너무 편한 거지, 마무리가.
제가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서 오승환 선수가 팬티 입고 TV 보는 모습이 머릿속에 떠올랐는데.
다 그래. 진짜 다 그래, 다 그래.
다 그래요?
진짜 마무리 투수가 제일 좋아.
아유, 잘해서 그 보직은 절대 뺏기면 안 되는 거야. 마무리.